안녕하세요. 화초와이프입니다. 오늘은 저희 베란다에서 일 년 삼백육십오 일 꽃을 피워준 화초를 소개하겠습니다. 매일매일 꽃을 피워준다 해서 일일초라는 이름을 갖고 있고요. 그리고 꽃말로는 아름다운 추억, 당신을 사랑합니다 라는 꽃말을 갖고 있는 일일초. 키우는 요령 몇 가지만 알면 매년 이렇게 풍성한 꽃을 볼 수 있고요. 오랫동안 볼 수가 있어요. 어, 저희 집은 대전이기 때문에, 음, 겨울에도 그 제가 온도계를 보니까 최하로 작년 같은 경우에 내려갔을 때 영상 칠 도였습니다. 그때도, 어, 밑에 잎들은 다 떨어지고 앙상한 가지만 있었는데 끝에 이렇게 잎이 남으면서 꽃을 대롱대롱 이렇게 피워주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지금까지 이어졌고요. 그리고 또 영상 한 이십 도 정도 되면요. 언제 앙상했냐는 듯이 새 잎이 나면서요. 굉장히 풍성한 꽃을 피워줘요. 어, 그러면 제가 키우는 요령 몇 가지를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가을에 분갈이를 해주라는 겁니다. 어, 얘가 봄부터 가을까지 굉장히 풍성한 꽃을 피워주기 때문에, 음, 가을에 또 분갈이를 해주시면 겨울에 그 영양분을 저장했다가 이렇게 봄에 풍성한 꽃을 피워주기 때문에, 음, 가을에 분갈이를 해주라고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가지치기를 꼭 필연적으로 해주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어, 굉장히, 음, 가지가 이렇게 쭉 길게 뻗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어요. 어, 그것도 그렇지만 새 가지에서 예쁜 꽃을 많이 피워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음, 가지치기를, 가지치기가 어려운게 생각 안 하셔도 돼요. 요렇게, 음, 그 가지를 내가 길이를 내가 정하는 거예요. 한, 저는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를 잘라줬거든요. 어, 그래가지고 이렇게 풍성한 꽃을 피워줬어요. 그러니까, 어, 가지치기를 꼭 해주고요. 그리고 가을에 분갈이를 해주고요. 그리고 음, 베란다의 화초에 가장 공통적인 거 항상 제가, 어, 말씀드리죠. 배수, 물 빠지며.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음, 분, 여기 조리개에다가 물을 담아 놨습니다. 여기 물 빠짐 정도가요, 어느 정도 빨라야 되냐 하면요, 어, 우리가 베란다에서 화초를 키우다 보면, 어, 가습으로, 음, 실패하는 경우가 제일 많기 때문에, 음, 거의가 정말 극소수를 제외하고는요, 거의가 물 빠짐이 어, 어느 정도로 빨라야 되냐 하면은, 제가 보세요. 이렇게 물을 꽃을 피해서 줍니다. 이렇게 주잖아요. 콸콸콸 주잖아요. 일부러 여러분들한테 이해를 돕기 위해서. 벌써 물이 없어요. 그리고 이렇게 이렇습니다. 이 정도로 물빠짐이 좋아야 됩니다. 그러면은 저는 이제 요즘에 꽃이 이렇게 많이 피어 있기 때문에 거의 매일 물을 주거든요. 근데 매일 물 주는 게 쉽지요. 이렇게 물이 고여가지고, 어, 좀 물을 자주 안 주는 이점이 있지만 정말 실패 없이 키울 수 있는 확률이 줄어들어요. 그러면 이렇게 물 빠짐이 바로 밑으로 빠집니다. 이렇게. 이게 중요해요. 가을에 분갈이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물 빠짐이 좋게 마사의 비율을 높여주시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어, 제가 이쪽에 이제 촬영 때문에 여기 모아놔서 그런데 항상 창가에 둡니다. 통풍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통풍이 잘 되게끔 여기다가 음, 겨-, 여기서 위에 여기 선반에서 겨울을 놨고요. 지금은 이제 이렇게 플럼바고가 있는데 모든 화초들이요. 이 플럼바고도요. 배수가 이랑 똑같아요. 물을 분-, 주면은 바로 빠져요. 저는. 그러면 좋은 점이 뭐냐면 물 시중 드는 거는 조금 바쁘긴 해요. 그런데 물이 고여 있으면 거기서 병충해가 또 발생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 그런데 이렇게 바로바로 물이 빠지면요. 또 그 뿌리가 썩는 거를 방지할 뿐만 아니라 그 위에 하엽진 거 이런 것들이 또 있을 수 있잖아요. 그게 이제 또 거기서 곰팡이가 나가지고 또 병충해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점이 있어요. 이렇게 바로 물을 주면 이렇게 흘러나오도록 그렇게, 어, 그렇, 그것만 신경을 쓰시면요. 요거 일일초 키우는 거는 병충해가 또 얘는 강해요. 어, 이걸 키우면서, 어, 병충해 비슷한 것도 제가 경험을 못했기 때문에, 어, 다른 화초보다도 이게 병충해에 강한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연핑크랑 그 체리핑크를 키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의 이제 목질화돼서 이제 나무가 됐고요. 이렇게 체리핑크하고 그래서 이렇게 꽃이 요런 한번 피어 있으면은 한 사 일 정도 피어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게 떨어지면요, 요 옆에서 바로 또 꽃대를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계속 꽃대를 쉼없이 내주는 게 일일초입니다. 그래서 일일초입니다. <laughs> 아, 그래서 또 우리 구독자분들이 제가 삭소롬, 어, 그걸 많이 소개했잖아요. 그랬더니 키우는 요령을 좀 올려주세요. 그렇게, 음, 말씀들을 하시더라고요. 요거는 이제 세작 베고니아입니다. 어, 저거, 이것도 작년에 많이 보여줬죠. 근데 요것도 예, 지금 해가 이제 넘어가니까 잎을 다 물었는데 그 활짝 펴요.
요거는 세작 베고니아. 요것도, 어, 굉장히 한 번쯤은 키워볼 만한 그런 종류입니다. 작년에 굉장히 키가 커가지고 위를 다 잘라줬더니 새롭게 옆에서 가지가 나와서 이렇게 예쁘게 꽃대를 많이 물고 있습니다. 어, 제가 개인적으로 또 이것도 참 좋아하는 종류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아, 요거 소개를 또 빠뜨렸네요. 일일초의 개량종입니다. 페어리스타. 요거는 제가 키워보니까 그래요. 일일초보다는 요게 조금 더 까다롭더라고요. 근데 작년에 제가 이거를 드린 건데, 어, 또 일 년을 묵으니까, 음, 더 풍성하게 꽃을 피워주고, 그리고 이, 얘도 가을에, 어, 뭐 길게는 아닌데 한 오 센티미터 정도 전체적으로 이렇게 수형을 잡아줬습니다. 그러니까 더 좀 더 풍성하게 꽃을 피워줬고요. 요거는 꽃이 좀 더 작아요. 근데 이것도 굉장히 꽃을 많이 피워주네요. 그리고 이쪽에 삭소롬 쪽으로 갈게요. 삭소롬은 얘도 이제 굉장히 배수가 잘 되게끔 물빠짐이 좋게 이제 해야 되는 거는 또 동일하고요. 어, 꽃을 이렇게 풍성하게 키우시려면은 여기 생장점이 있어요. 여기, 여기 요거를 떼주시면 돼요. 요거를 풍성하게 키우는 요령, 요거를 떼, 떼주는 거, 요렇게, 요렇게 하면 쏙 떼져요. 요렇게. 그리고 요거를 가지를 요런 거를 하나 잘라 가지고요. 그냥, 음, 제가 저는 이제 아주 치밀하고 그러지를 못하기 때문에, 어, 흙은 내가 말씀드렸습니다. 전번에 녹소토에도 심어봤고요. 상토에도 심어봤고요. 그리고 분갈이 흙에도 심어봤습니다. 그런데 한여름만 아니면요, 다 성공해요. 어, 정말 이, 음, 그 삽목으로, 어, 성공하는 율이 이 삭소롬만큼 또 쉬운 것도 없는 것 같아요. 요렇게, 이렇게 봉, 저기, 해, 삽목해가지고 성공한 종류들이고요. 여기는 이제 그러니까 흰색하고 또 이렇게 보라하고 이렇게 했는데, 요렇게 같이 합식을 해 놓으니까 꽃이 흰색 꽃 가장자리에 보랏빛이 돌아요. <laughs> 또 신기하죠? 어, 그렇게 해서 삭소롬을 했고요. 그리고 또 내가 전번에도 보여드렸지만 이게, 아, 지금 한 여섯 시가 훌쩍 넘으니까 다 입을 닫고 있어요. 체리 스프리처라는 사랑초인데요. 저도 사랑초 이것저것 많이 키워봤잖아요. 아, 저는 모르겠어요. 뭐 많이, 어, 다른 이걸만 사랑초만 수십 가지 키우시는 분도 계시던데 제가 키워본 것 중에 이거 최고입니다. 체리 스프리처입니다.
정말 이게 구근이 또 어떻게 생겼는지 그것도 제가 확인을 못했고요. 처음, 올해 처음 키우기 때문에 무수한 꽃대를 해줘가지고요. 지금도 요 위에 새로운 꽃대를 내잖아요. 정말 신기할 정도로, 어, 제가 구근이 한번 캐보면은 이제 내년에는 또 어떻게 될지 한번 얘는 연구해보고 싶을 정도로 굉장히 신기한 종류입니다. 어, 저쪽에 이제 지난주, 지지난주죠. 한 주를 제가 쉬었습니다. 어, 거기 이제 뉴질랜드 앵초 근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뉴질랜드 앵초 글로리아입니다. 여전히 꽃을 많이 피우고 있고요. 그리고 요쪽 화분은 또 요 속에 굉장히 꽃대를 많이 내고 있어요. 요 밑에. 참 매력적인 글로리아. 그리고 최근에 드렸던 여기 로티. 저거보다는 이제 꽃이 조금 커, 커요. 그런데 잘 피워주고 있고요. 요것도 구윈이라는 건데, 음, 밑에 이제 꽃대는 내주는데 지금 꽃이 두 송이 있네요. 그리고 룰레체리라고 제가 잘못 말씀드린 게 요건데, 제가 작년부터 키웠는데 이거는 꽃이 많이 안 펴요 그랬잖아요. 이제 이게 리틀칸이랍니다. 아, 정정합니다. 아, 그런데 어, 정말 이제 해를 묵으니까요. 이게 굉장히 꽃을 많이 피워주네요. <laughs> 내가 키울 줄을 몰라놓고는, 어, 꽃이 잘 많이 안 펴요 그랬잖아요. 그죠? 근데 이렇게 많이 펴주면서 요 밑에 굉장히 꽃대를 많이 내고 있어요. 오랫동안 필 것 같아요. 그래서 큰 화분으로 옮겨주면, 어, 더 많은 꽃을 피워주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 어, 그리고 지난번에 이제, 어, 화산석에 벌레잡이 제비꽃을 나눴는데 이렇게 꽃대를 또 새롭게 내주네요. 봄에 가득 찼었잖아요. 그렇게 따로따로 심어주니까, 어, 새롭게 꽃대를 또 내네요. 에셀리아나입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수태인데, 수태는 조금 또 특징이 있더라고요. 제가 수태는 경험이, 음, 없다 했잖아요. 어, 꽃이 피면은 조금 성장이 빨라서 그런지 꽃이 좀 옆으로 휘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그 이거를 전문적으로 키우시는 분한테 들으니까 수태가 성장이 빠르고 또 처음 키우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수월한 부분이 있는데, 또 어떻게 보면 흙에 심는 게 더 짱짱해서, 어, 오히려 위험 부담이 덜하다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요거 뉴질랜드 앵초 이 꼬지도 요 수태도 하나 해봤습니다. 흙에도 해놓고요. 어, 그 결과는 이제 한 이, 삼 개월 걸린다 해요. 그러니까 그때도 다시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여기 화산석에서 또 요렇게 꽃이 다 졌었거든요. 그런데 그거를 다 요렇게 분해해 가지고 따로 심어주니까 여기 하나하나 또 꽃대를 또 무네요. 어, 요렇게 어, 그리고 음, 모라넨시스도 이렇게, 음, 수태와 흙을 또 같이 심어봤는데, 어, 이, 올여름을 지나면은 제가 그 차이점을 확실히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거를 또 말씀드릴게요. 어, 모라넨시스하고 에셀리아나를 제가 이제 이렇게 해놨으니까, 어, 또 슬립분을 협찬을 받았습니다. <laughs> 그래서 수태도 수태에 심어가지고 또 가장 적합한 시기에 나눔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기다려 주시고요. 어, 마지막으로 저기 창가에 있는 수레국화, 진짜 이제 꽃, 이제 볼은 조금 작아졌지만 여전히 예쁘게 피어주고 있는 수레국화를 마지막으로 잡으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으로 응원해 주시고요. 항상 많이 웃는 날 되세요. 안녕히 계세요.